자, 1067회차 한 30만원이나 40만원어치 구매하려고 하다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20만원어치만 구매해서 20만원어치. 그거 뭐 적어가지고 그거 판매점 돌아다니기도 그렇고 한 군데 10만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30만원어치 하려고 하면 세 군데 돌아다녀야 되고 40만원어치 구매하려고 하면 네 군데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가 짜증나요. 그냥 20만원어치 두 군데만 돌아다니면 되니까 20만원어치 구매했는데 이거 다른 거 다 낙참이고 지금 5등만 9개, 5등 9개. 참 조합도 더럽게 안 되네. 그거. 분석이 좀 사실 좀 잘 안 돼가지고 당번 3개밖에 포함 못 시켰는데 오히려 조합이 잘 돼가지고 오히려 5등 9장, 총 9장, 총 9장 맞죠? 9장이라니까. 총 9개 당첨됐어요. 그 20만원어치 구매한 거 치고는 그래도 뭐 그럭저럭 괜찮은 성적이죠. 저번보다는 오히려 저번들보다는 성적이 오히려 괜찮은 성적이고. 근데 뭐 4등 한 장 안 되고 뭐 씨, 벼르고 있는 조합도 더럽게 안 나오네. 와, 참 계속 안 나오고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더럽게 안 나오고요. 어쨌든 뭐 20만원어치 구매가 5등 9장, 5등 9장, 5등만 9장 됐어. 벼르고 있는 거 참 더럽게 안 나오고요. 귀찮아서 이제 더 이상 구매를 못 하겠어. 귀찮아가지고. 돈이야 뭐 조금 날려 먹으면 되는데 접고 그거 구매하려니까 귀찮아가지고. 에이씨, 그만할까 이제. <laughs> 이제 lotto 하지 말까. 귀찮아가 뭐야, 귀찮아가지고. <laughs> 하여튼 5등 9장 이번 회차는 한 번은 먹고 그만둘까. <laughs> 한 번은 먹고 그만둬야 안 되겠나. 그래도 씨발 한 번은 이기고 제대로 이기고 그만둬야 되지. <laughs>